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가데스 바네아 사건이 일어나고 38년이 지난 이후 이스라엘의 어른 세대는 다 죽고 그 다음 세대가 성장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에 담긴 모세의 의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른 세대와 다음 세대를 비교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제가 어제의 말씀에서 어른 세대는 분명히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의 영광도 경험했었지만 어떤 일에 대한 선택을 하나님의 뜻과 달리 자신들이 원하는 일을 선택했다고 설명드렸고 그러한 믿음은 교만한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산지로 올라가야 했지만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애굽으로 가려 했고 하나님과 모세가 올라가지 말라고 말렸지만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억지로 올라가서 전멸당했었습니다. 이에 대해 다음 세대들은 어떠한 믿음을 가졌을까요? 1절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 주위를 돌아다녔습니다. 그렇게 38년 동안 광야에 머물며 돌아다녔는데 이스라엘 다음 세대들은 자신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 것을 몰랐을까요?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그 길로 인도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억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 하지 않고 모세가 인도해 줄 때까지 기다렸던 거죠. 그러면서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선택하는 순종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의 믿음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의 선택을 따라가는 순종의 믿음을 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른 세대에는 모세와 나이가 비슷하거나 모세보다 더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의 권한을 최고의 권한으로 존중하지 않았지만 다음 세대는 하나님의 징계로 20세 이상이 다 죽었고 그로부터 38년이 지났기 때문에 최고로 나이 많은 자가 58세, 약 60세가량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때 120살이었기 때문에 다음 세대들 사이에서 나이로나 권한으로나 이미 최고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레위 지파를 제외하고는 더 이상 모세를 대적할 만한 사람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다음 세대는 모세의 명령을 절대적으로 존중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읽어야 모세의 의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광야에서 38년 동안 순종의 훈련을 받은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들은 5절에서 에서의 자손인 에돔과 다투지 말라는 명령을 받았을 때 모두가 순종하여 싸울 생각 자체를 안 했습니다. 만약 어른 세대였다면 분명히 에돔의 군사력을 이스라엘의 군사력과 비교하여 무력으로 제압하고 가나안으로 올라가기 편한 왕의 대로로 들어가자고 선동하는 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모압이나 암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분명히 모압과 암몬을 괴롭히지 말고 싸우지 말라고 명령하셨는데 어른 세대였다면 분명히 모압과 암몬과 싸우자고 제안하는 자들이 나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도 맞지만 자신들이 판단하기에 싸우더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싸워보자고 제안한다는 거죠. 하지만 다음 세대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조금도 싸우지 않고 에돔과 모압과 암몬을 피하여 아모리 땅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러자 성경에는 왜 그들과 싸우지 말라고 하셨는지 그 이유가 부연 설명되어 있습니다. 에돔의 에서 자손들은 이전에 호리 사람들을 멸하고 그 땅을 차지했고, 모압은 아낙 족속같이 키가 크고 강했던 에밈 사람들을 멸하고 그 땅을 차지했으며, 암몬도 모압과 함께 르바임 사람들을 멸하고 그 땅을 차지했었던 전적이 있습니다. 분명히 에돔과 모압, 암몬 각각은 이스라엘보다 군사력이 약하지만 그들이 작정하고 싸우거나 연합하여 협공한다면 이스라엘도 확실히 이긴다는 보장이 없었습니다. 어쩌면 이길 수도 있지만 많은 피해를 감수해야겠지요. 하나님은 이것까지 모두 아시고 치밀하게 계산하여 에돔과 모압과 암몬과 싸우지 말고 피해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무런 피해 없이 두려운 존재라는 인식을 풍겨야 진짜 상대인 아모리 사람 시혼과 싸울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도 무작정 싸우려 하지 않고 앞선 과정과 같이 싸우지 않을 것처럼 연기하다가 하나님께서 시혼이 먼저 공격하게 만들어 방어하기 위해 싸운다는 정당한 명분을 가지고 아모리 왕 시혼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명분 없이 무작정 이스라엘이 아모리 사람들과 싸웠다면 분명히 아모리 왕 시혼이 주변 나라들과 동맹을 맺고 협공을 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분명히 이스라엘도 큰 타격을 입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너무나 순조롭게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을 이기게 하시고 아모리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의 어른 세대들은 자신들 생각대로 하여 아모리 사람들과 싸웠는데 그때는 대패하여 전멸당했지만 이번에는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자 너무나 순조롭게 아모리 사람을 전멸시키고 많은 성읍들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모세가 이 차이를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어른 세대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거나 무식해서 어리석은 방법을 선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적인 기준에서는 분명히 이길 가능성이 있었고 더 강력한 애굽도 이겼기 때문에 충분히 싸워볼 만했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시한 방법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필요가 있을까요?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너무 많은 신앙인들이 이것을 모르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 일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라는 엄청난 착각을 하고 있죠. 내가 몇 날 며칠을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해 주실 거야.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실 거야. 라는 헛된 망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그 일을 책임지시고 이기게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들은 이미 이것을 직접 체험하여 경험해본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들의 방법을 선택했을 때는 아모리 사람들에게 졌지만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했을 때는 생각지도 못한 최고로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을 경험을 통해 알려주고 있는 거죠. 이 경험을 맛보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너무 많은 신앙인들이 자신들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특별히 순종하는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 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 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곳도 르바임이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으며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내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트도 꼭 눌러주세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